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플레인지의 오디오 컬리미스트 주기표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영상 중에서 모니터 오디오 플래티넘 pl 200에 대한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모니터 오디오라고 한다 라면은 플래티넘 시리즈 중에서는 pl 300이 아무래도 좀 메인으로 이렇게 자리잡고 있었었는데 의외로 이번 버전에서는 pl 200이 상당히 성능이 우수하고 또 이제 가격도 오히려 이제 300에 비해서는 꽤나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PL 300도 좋지만 PL 200의 의외의 가치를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함께 같이 이렇게 누려보시면 어떨까라는 차원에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대형 스피커가 항상 오디오적인 재미를 느끼는 데 있어서 능사는 아니더라. 오히려 대형 스피커일수록 불리하다. 대형 스피커일수록 불리하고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PL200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자연스럽게 그럼 PL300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럼 PL300은 훨씬 더 좋을까 있냐? 이런 생각을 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PL300도 한번 세팅을 해서 같이 한번 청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들으시고 나서 또 이야기 해보도록 하시죠. i still Own, as if nothing really matters. Too late, my time has come. Send shivers down my spine, body aching all the time. Goodbye, everybody. Think of all the friends I've known And obscure remain. only you beneath the moon and under the sun where the need You know. Our bodies are hurting like hell. Promise to never leave us alone. Our hearts are breaking like bones. Stars like apples from the sky, threatening to throw them in the sea, so we won't have anything to gaze upon. What happened to liberty and the bridges? We almost got done. was going to take us home. 네 모니터 오디오 플래티넘300 3세대 제품이죠. 음악을 다 들어봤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음악을 들어봤는데 실제로 녹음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음악은 좀 제한적으로 몇 곡만 들려드리게 됩니다. 모니터 오디오의 플래티넘 시리즈 1세대, 2세대, 3세대 제품이 있었는데 어, 오래됐죠. 이제 1세대 제품은 오래됐죠. 1세대 제품은 사실 이제 소리의 촉감이 그렇게 고급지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상당히 땡글땡글 하면서 선명하기는 좋았던 어, 그런 스피커였던 사실상 음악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다소 아쉬운 어, 그런 스피커였다고 볼수 있고 이 세대가 되면서 소리의 촉감은 상당히 좋아졌죠. 대폭 향상이 되었죠. 디자인은 거기서 거기지만은 이 세대가 되면서 소리의 촉감이 많이 향상이 되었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3세대하고 2세대하고 차이는 무엇이냐? 3세대가 되어서 굉장히 그 다듬질이 잘 되었다. 음, 상당히 파인 튜닝이 되어 가지고 소리에 다듬질이 잘 되면서 소리에 포커스라든지 소리의 센티멘탈함이라든지 소리의 정교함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눈부시게 이렇게 반짝 빛나는 듯한 소리의 끝부분의 표현 그리고 윗대역과 아랫대역의 분리감. 약간 산만한 듯한 느낌의 좀 정리정돈, 이런 느낌들이 상당히 더, 더 다듬어졌다. 그 소리의 뭐 입체감이라든지 선명도의 차이가 2세대 제품하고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상당히 그 정리정돈이 잘 되면서 소리의 포커스 튜닝이 잘 되면서, 어, 내가, 어, 녹음되어 있는 소리의 최정점의 중, 고음이 어디쯤 가서 재생이 되어야 되느냐. 중역대는 어디에 가 가지고 이미징을 형성을 해야 되느냐 점은 어디에 가 가지고 이렇게 탄력감을 이렇게 형성을 해야 되느냐 단단한 느낌을 형성을 해줘야 되느냐 입체감을 이렇게 쫙 형성을 시켰을 때그 각각의 대역의 소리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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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가 있어야 되느냐 그런 느낌들이 2세대 제품에 비해서는 3세대 제품이 훨씬 더 정교해지고 이미징이 미려해졌다 그렇게 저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상력의 느낌이라든지 해상력의 표현 같은 것도 굉장히 좋죠. 사실 듣다 보면은 이 고성능의 AM3 리본 트위터의 사운드가 내주는 이 입체감의 표현과 굉장히 풍부한 하모닉스의 느낌. 이게 사실상 이제 해상력이라고 해석, 해석을 하셔도 돼요. 해상력이 절대 떨어지진 않죠. 근데 이런 입체감의 느낌이라든지 굉장히 풍부한 중고역대의 하모닉스의 느낌이 듣다 보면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피커가 천만 원대, 뭐 정확하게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천만 원대 치고 그렇게 비싼 천만 원대는 아니죠. 이 정도 가격대의 스피커가 맞느냐 하고 다소 이제 좀 당황할 때가 좀 있죠. 굉장히 훌륭하다, 굉장히 우수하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중고역대의 하모닉스와 이 정도의 투명도와 이 정도의 입체감과 이 정도의 해상력을 내줄 수 있는 스피커이면서. 8인치 더블이면서 대형급 스피커가 되려면 가격이 어느 정도가 더 비싸져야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소리의 끝이 촉촉하면서도 실크 같은 느낌 있지 않습니까? 소리의 입자가, 소리의 입자를 세세하게 이렇게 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표현하는 능력. 이게 해상력이죠. 사실 해상력이죠. 그런데 그 입자의 느낌이 굉장히 풍부하면서도 하모니컬하면서도 마치 실크처럼 느껴지는 그 느낌. 그러면서도 그 느낌이 쫙 이렇게 펼쳐지죠. 아주 눈부시게 그런 느낌 자체는 일반적인 돔형 트위터보다는 확실히 더 우수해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이게 말로 설명해서는 이해가 좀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성능의 돔형 트위터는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이 좋아요. 단순 보컬 음악만 딱 들어봐도요. 이 보컬 음악이 1차적으로는 저 나한테 이렇게 딱 와가지고 굉장히 생생하게 느껴지게 하고 그리고 스피커 주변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입체감이 워낙 우수하고요 심지어는 저 천정에서 천정에서 메아리 치는 듯한 느낌이 그 다음으로 느껴져요 워낙 이렇게 펼쳐짐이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막 하늘에서 메아리 치는 느낌 같은 게막 이렇게 쏟아져가지고 이렇게 그, 이, 그 소리의 입체감이 이렇게 온몸을 이렇게 감싸는 듯한 이렇게 내, 몸의 주, 주변에서 입체감이 이렇게, 이렇게 회오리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돔형 트위터에서 만들어지는 느낌보다 월등히 우수해요. 근데 이제 그 느낌에 있어서 뭔가 하이엔드 마니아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호불호로 느끼기 위해서는 상당한 취향 차이거나 아니면은 이 느낌의 차이를 인식하면서 이거는 더 좋고 이거는 좀덜 좋구나 그런 거를 인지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확실히 소리의 생동감이라든지, 입체감이라든지, 풍부한 하모니컬의 느낌이라든지, 입자감의 느낌이라든지, 소리의 개방감이라든지, 밝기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대단히 우수하긴 하죠. 심지어는 단순 보컬 음악만 들어봐도 마치 이 숨소리, 숨너가만 넘어가는 소리, 침너가만, 침 넘어가는 소리. 그런 소리까지도 정말 생생하게 다 이렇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 스피커의 장점이라면은 확실히 모니터 오디오는 중고음의 생동감이 다른 스피커에 비해서 좀더 쉽게, 더 잘, 더 우수하게 잘 나오긴 합니다. 들어보면 과거 1세대 제품이나 2세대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소리의 촉감이 부드럽고 따스해요. 부드럽고 따스하게 느껴집니다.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이 녹음된 사운드로는 어떻게 느끼실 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 재즈 보컬 음악, 그리고 뉴이지, 에뭐뭐 뭐, 뭐 연주 음악, 재즈 연주 음악 이런 음악 위주로 많이 지금 재생을 했습니다만 사실 볼륨이 그다지 높지 않더라도 이런 재즈 보컬 음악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해상력이 우수하면서도 촉촉하게 들려요. 촉촉하게 들린다라는 것은 촉감이 실크 같다는 느낌이에요. 소리의 촉감이 이게 만져지는 촉감 자체가 부드러우면서도 해상력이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이엔드급 스피커가 추구해야 되는 어떻게 보자면 저, 좋은 점이죠. 소리가 생동감은 있는데 이게 까칠까칠하고 차갑게 느껴지고 그러면은 고급스럽지가 않죠. 그 촉감 자체가. 그런데 분명히 모니터 오디오 PL300의 이 촉감 자체는 촉촉하면서도 지극히 부드러워요. 실제로 실크를 만졌을 때, 실크 옷감 같은 걸 만졌을 때 그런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 마치 녹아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의 촉감이 느껴져요. 그러면서도 해상력이 좋죠. 구동 자체가 어, 대응급 스피커 치고는 그래도 구동이 그렇게까지 어려운 스피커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느끼기로는 오늘의 이런 정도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PL300은 상당히 우수한 음질을 내줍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청음실 같은 경우가 좌우로 넓은 청음실이에요. 좌우로 넓은 것과 앞뒤로 넓은 것. 어이 폭이 좁은 것과 폭이 넓은 것의 차이점이 어떻게 되느냐 좌우로 넓어지게 되면은 반사되는 반사되기 위해서 그 거리 자체가 더 멀어지고 반사를 한세번 이루어질 게두 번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떨어뜨려 단 초점의 느낌, 이미징의 느낌이 이 폭이 좁은 청음실에 비해서는 좀더 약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굳이 나쁘게 표현하자면은 좀 번잡스럽고 좀 산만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살사 룸투닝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지금 여기가 뭐 천정 룸투닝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좀 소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음질이 특별히 나쁜 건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천정 룸투닝이나 뭐 이런 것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청실에 비해서는 오디오적인 느낌이 최고로 좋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PL300을 그 중간청 음질에서 들었을 때에 비해서는 약간 좀 번잡스러운 느낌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녹음된 음질을 들어봤을 때 그런 느낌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만은 전체적인 소리의 생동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입체감이라든지 굉장히 소리가 풍부하게, 하모니컬이 풍부하게 느껴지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느낌들은 상당히 만족스럽게 느껴지기는 하실 겁니다. 그러나 저러나 어찌되었던 모니터도 PL 300은 어, 과거 구형에 비해서 디자인도 상당히 우수해졌고요. 만듦새라든지 마감 상태도 굉장히 우수한 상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 정도 동급의 가격대에서 구할 수 있는 스피커들 중에 하이엔드적인 소리의 정교함, 하이엔드적인 소리의 핀 포커싱, 이미징, 소리의 미려함, 소리의 투명도 이런 느낌이 동급의 어떤 스피커보다도 더 쉽게 잘 나오는. 그러면서도 고성능의 AMT 리본 트위터를 이용한 소리의 이런 확장감, 입체감, 스테이징, 그리고 앞뒤 레이어링의 느낌, 입체감, 우수한 입체감을 동반한 앞뒤 레이어링의 느낌, 스테이징, 이런 느낌들이 동급 최고 수준이다. 맨 위대역에서부터 맨 아래대역, 중저음의맨 아래대역까지 과거 모니터 오디오에 비해서는 상당히 부드러운 연결감을 어, 구현해줌으로 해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이런 감미로우면서도 낭만적인 톤의 음악들이 있지 않습니까? 클래식 듣기에도 상당히 우수해요. 소리가 해상력이 뛰어나면서도 섬세하고 부드럽고 유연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볼륨이 어느 상태여 볼륨이 낮더라도 소리가 답답하지 않고요. 볼륨이 높더라도 섬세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유연한 특성이 있어요. 이러한 특성들은 클래식에도 상당히 우수한 느낌을 줍니다. 단순 보컬곡이라든지 뭐 단순 뭐 팝송이라든지 아이돌 음악이라든지 이런 음악은 뭐 기본적으로 너무 잘 재생을 해주지만 의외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니터드 이미지에 비해서 클래식 재생력이 굉장히 우수하다. 진정한 동급 최고의 올라운드적인 하이엔드급 스피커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동일한 브랜드의 동일한 라인업의 형과 동생 제품인데 사실 PL200하고 PL300은 같은 라인업의 제품이라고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성향이 제법 다릅니다. PL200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보여주시는 느낌이 워낙 좋아가지고 어, PL300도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어, PL300도 다시 한번 이렇게 녹음을 해보고 다시 평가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